자, 117번. 삼각 방정식이고요. 지금처럼 2차와 1차가 동시에 등장하는 경우는 반드시 치환을 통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는데요. 코사인을 하고 사인이 지금 같이 있기 때문에 코사인 제곱을, 그죠? 제곱해서 더하면 1이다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1 마이너스 사인 제곱으로 바꿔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나머지는 그대로 한번 쓸게. 2 플러스 루트 3에 sin x 마이너스 괄호 열고 2 플러스 루트 3 equal 0, 이런 방정식, 지금 이런 상태죠. 그러면 분배해주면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x 요걸 먼저 쓸게. 그 다음에 플러스 2 플러스 2 플러스 루트 3의 sin x, 그 다음에 뒤에 상수항 분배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3이니까 2는 이제 앞에 플러스 2랑 만나서 지워지겠네요. equal 0까지. 그러면 요 좌변에 있는 좌변과 우변에 각각 마이너스를 곱할까? 그럼 2 사인 제곱 x인데, 자, 바로 치환해서 갈게요. 마이너스 곱하면서 치환하는 거야. 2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플러스 루트 3의 large x, 그지? 자, 마이너스 곱하고 치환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3까지 마이너스 곱했으니까 equal 0. 여러분 항상 주의하셔야 될 점, 치환을 하면 범위를 남긴다는 거 잊으면 안 돼, 그치? 우리가 누구를 큰 x로 치환했어? 바로 sin x죠, 그쵸? 그래서 sin x는 이제 아무리 커봤자 1이고 아무리 작아봤자 마이너스 1이니까 x는 마이너스 1과 1 사이의 값을 갖겠군 하면은 여기서는 틀립니다. 왜 그럴까? 저 앞에 보시면요, small x의 범위가 0에서부터 파이까지만. 그럼 쌤이 요 위에다가 조그맣게 사인 그래프를 그리면, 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고 주기가 2파이인 그 그래프죠, 그쵸? 근데 봐봐. X의 범위가 0에서부터 파이 사이까지면 이만큼만 해당하잖아. 이해돼? 그래서 그때 y는 sin x에서 이 sin x는 이 함수의 y 값이죠, 그쵸? Y 값은 x가 0에서 파이 사이일 때 y 값은 0과 1 사이의 값만 갖게 되어 있어요. 그치? 이 아래로 내려가지 않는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해되겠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large x의 범위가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어야 해요. 이해되겠어요? 무작정 마이너스 1과 1 사이다로 쓰는 게 아니란 뜻입니다. 되겠죠? 자, 그러면 자, 뭐 범위도 썼으니까 이 방정식을 이제 풀면 되겠죠. 루트가 섞여 있어서 조금 당황할 수도 있지만 인수분해로 충분히 풀 수가 있어요. 자, 2x, x로 찢고요. 그 다음에 루트 3하고 1로 찢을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다 마이너스, 여기다 마이너스 주잖아. 그럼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루트 3x라서 요 1차항의 계수를 맞춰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인수분해 결과 여기 위에다 쓸게요. 2x 마이너스 루트 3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1은 0. 자, 이런 값을 갖게 되죠. 그럼 x를 구하면 어떻게 돼? 얘를 0으로 한 x가 이제 2분의 루트 3이죠. 2분의 루트 3 또는 1이라는 근을 갖게 되는데 얘는 저 주어진 방정식의 해는 아니야. 그치? 주어진 방정식의 해는 당연히 small x로 표현이 돼야 되잖아. 그래서 다시 원상 복구해주면 sin x죠. 2분의 루트 3 또는 sin x는 1. 2분의 루트 3도 그렇고 1도 그렇고 0과 1 사이의 값이기 때문에 둘 다 뭐 가질 수 있는 값이다. 충분히. 그치? 얘가 뭐 마이너스 1 뭐 이런 값이 나온 건 아니니까. 그치? 이해되겠죠? 그럼 이제 우린 이걸 만족하는 small x 값을 찾으면 이제 그게 저 주어진 방정식의 해가 되겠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봐봐. 이 상태에서도 결국 삼각 방정식이기 때문에 x를 구하려면 그래프적 해석으로 가주셔야겠죠. 그쵸? 자, 첫 번째 거부터 해보자. 자, 자세한 설명은 이제 생략해도 되겠죠? Y는 sin x랑 y는 2분의 루트 3의 교점 x좌표가 근이 되겠다. 자, y는 sin x 그릴 건데 사실 x가 0에서부터 파이 사이까지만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절반까지만 그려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때 y는 sin x랑 y는 2분의 루트 3이니까 여러분 2분의 루트 3은 자, 우리 루트 3의 근사값은 1.7이죠. 그래서 2분의 1.7 하면 이제 1보다 작으니까 이렇게 요 1보다 밑에 쪽에 생기는 직선이에요. 좌우지간 되겠죠? 그때 교점의 x좌표, 교점 x좌표가 바로 이 식을 만족하는 x값, 즉 해가 될 텐데 우리 어차피 해를 각각 구하는 게 아니라 모든 해의 합을 구하는 게 목적이죠. 그럼 역시 대칭성 이용해주면 되겠지. 이 간격을 하트라고 한다면 이 간격도 하트. 이 간격이 하트가 되는 순간 이 점 첫 번째 교점 x좌표는 하트가 되죠. 그 자체로, 그지? 그 다음에 두 번째 교점, 요 점의 x좌표는 파이에서, 그지? 파이에서 하트라는 간격만큼 왼쪽으로 온 거니까 파이 마이너스 하트. 그래서 하트랑 파이 마이너스 하트 더하면 x의 합은 파이가 되겠죠. 왼쪽에서. 이해되죠? 그 다음 두 번째 sin x가 1이 되도록 하는 x도 존재하겠죠. 이거는 바로 그냥 2분의 파이 할 수도 있겠는데? 조금 자세히 설명하면 자, 그림 좀 지울게. 다시 돌려볼 수 있으니까 어차피. 자, 우리가 여기에서 나오는, 그치? 여기서 나온 x값 두 개를 더한 게 파이였고, 그치? 그림에서. 그 다음에 sin x가 1이, 이것도 똑같이 해석하면 돼. Y는 sin x란 y equal 1의 교점 x좌표로 보면 되니까. 근데 y equal 1은 분명히 이렇게 산꼭대기에서 만나는 점이겠지, 그치? 최대값도 1이고 y equal 1, 얘도 y값이 1이니까. 그래서 그때 그 교점에서의 x좌표, 얘는 2분의 파이죠. 우리 알고 있잖아, 이게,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x값, 즉 해는 2분의 파이가 되겠다. 하나밖에 없죠. X가 어차피 요 파이까지만이니까 하나밖에 없겠죠. 그래서 모든 해의 합이니까 모든 해의 합은 파이랑 2분의 파이 더해가지고 최종적으로 2분의 3파이를 정답으로 내주시면 되겠다.